어느 군대나 대장을 따릅니다. 그리고 전투의 승패는 대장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를 내 인생의 대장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아 따를 것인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바이블의 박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강해 47번째 시간으로 계시록 19장 11절로 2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우선 오늘 본문 11절로 16절의 말씀은 백마를 타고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런데 11절에서 사도 요한은 백마를 타신 예수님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실하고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다라는 이 말씀은 심판하시며 승리하시는 예수님의 속성이 적극적으로 반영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12절에서 예수님의 눈과 머리에 대한 묘사에서 눈은 불꽃 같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감찰하는 능력을 갖고 심판을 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백마 탄 자의 머리에 많은 관이 있음은 예수님께서 짐승을 포함한 모든 악의 세력을 능가하는 온 세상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 외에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쓰여진 이름을 갖고 있음은 예수님의 초월적 성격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외적인 모습에 대한 설명은 13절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피를 뿌린 옷을 입고 있다라고 묘사되고 있는데, 이는 백마 타고 오시는 예수님에 의해서 시행되는 심판으로 말미암아 대적들이 흘린 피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바로 두 짐승과 짐승들을 따랐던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결정적인 심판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제 14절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들은 1차적으로 천사들로 구성된 존재이지만 계시록 17장 14절에 의하면 성도들도 이러한 군대에 동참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군대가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는 심판과 정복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15절 말씀은 백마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의 이 심판 사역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예리한 검이 나오는데 이것은 말씀으로 만국을 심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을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성도들의 피를 흘리게 한 만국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인해서 포도주 틀을 밟듯이 피를 흘리게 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16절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이 옷과 다리에 쓰여 있는데 그 이름은 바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십니다. 이는 15절에 나온 만국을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매우 적절한 이름입니다.
끝으로 17절로 21절의 말씀은 두 짐승의 심판과 멸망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9절 말씀은 백마를 탄 자와 그의 군대, 그리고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의 군대들과의 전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전쟁의 결과는 짐승에게 속한 진영의 패배로 끝납니다. 혼인잔치 이후 그리스도는 백마를 타고 나타나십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어린 나귀를 타셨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는 이렇게 위풍당당한 모습을 하고 백마를 타신 대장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구원받은 모든 성도는 언젠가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오시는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백마를 타신 그리스도에게는 군대가 있습니다. 반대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짐승에게도 따르는 군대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느 군대나 대장을 따릅니다. 그리고 전투의 승패는 이 대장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를 내 인생의 대장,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따를 것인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는 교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주인을 섬기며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누구를 주인으로 선택하여 따르겠습니까? 역사의 마지막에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 백마를 타신 그분을 따르는 군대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분의 대적자로 서서 짐승과 우상을 따르겠습니까? 우리는 백마를 타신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일평생 따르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복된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